안녕하세요. 지금 소개할 물건은 진주시 호탄동 진주 역세권 초입에 있는 4차선 대로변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이곳은 역세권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땅이고요. 면적은 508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생산 녹지 지역이며 지목은 현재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폐율 용적률 20%, 80%입니다. 베이커리 카페나 회사 사옥 부지, 그리고 상가 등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위치 좋은 토지입니다. 이 물건의 매매 가격은 25억 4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평당가는 500만원 정도입니다. 목 좋은 토지 찾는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늘 처음 마음으로 일하는 여러분의 초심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